페이지 106페이지 꺾은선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가 무엇이냐면은 이 수량들, 수치들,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들 있죠. 수량들. 그런 수량들을 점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서 그린 그래프를 꺾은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로가 어떤 내용인지, 이 그래프는 가로가 시각이죠. 세로는 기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가 각각 무엇을 나타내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주시고, 9시에 몇 도였다, 4도였다, 10시에 5도였다, 11시에 6, 7, 8도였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눈금 한 칸이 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1도시죠. 근데 2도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위가 어떻게 되는지 한 칸당 이제 1도인지 2도인지, 뭐 만약에 뭐 키였다 하면 1cm인지 2cm인지 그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면 돼요. 가로가 어떤 자료인지, 시각인지 아니면 뭐 날짜인지, 세로가 기온인지 뭐 센티미터, 키 같은 경우에는 센티미터인지 그런 것들을 다 파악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점들을 이렇게 선분으로 이은 그래프를 꺾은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변하는지 딱 보기에 알아보기 쉽죠. 그게 꺾은선 그래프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밑에 예제 1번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수진이네 아파트의 초등학생 수를 매년 3월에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2012년부터 2017년까지 매년 3월에 조사를 한 겁니다. 자, 2012년에는 세로가 지금 몇 명인지 나타낸 거죠. 14명이었고, 2013년에는 10명이었고, 2014년에는 9명이었고, 2015년에 제일 많네요. 15명이었다. 2016년에는 7명이었다. 제일 적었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를. 자, 그래서 위와 같이 수량을 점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 그린 그래프를 꺾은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꺾은선 그래프. 그래서 각각 가로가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로는 연도고 세로는 학생 수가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풀어보세요. 먼저. 자, 1에서 4. 강낭콩의 키를 조사하여 나타낸 막대 그래프랑 꺾은선 그래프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가로와 세로는 각각 무엇을 나타내냐? 가로는 날짜, 이렇게 날짜가라고 되어 있죠. 세로는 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키 되어 있고, 두 번째, 꺾은선 그래프에서 세로 눈금 한 칸은 요 한 칸당 1cm죠. 1cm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꺾은 선은 무엇을 나타내냐 하면은 강낭콩의 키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막대 그래프와 꺾은선 그래프 중에서 강낭콩의 키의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그래프는 꺾은선 그래프가 좀 더 파악하기 편하죠. 꺾은선 그래프 이렇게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꺾은선 그래프의 내용. 그래서 가랑 나를 비교를 하는데 줄넘기 횟수예요, 둘 다. 월, 화, 수, 목 이렇게 같은 줄넘기 횟수를 가지고 왼쪽은 거의 뭐 40에서 60 사이에 몰려 있잖아요. 몰려 있고 나 그래프는 이 부분을 이렇게 확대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확대. 그래서 파악을 해보면은 화요일의 줄넘기 횟수가 52회였죠. 줄넘기 횟수가 가장 많을 때는 목요일이었죠. 이렇게 파악할 수 있었죠. 아까도 줄넘기 횟수의 변화가 가장 많을 때, 그러니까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 목요일 요 차이가 가장 클 때, 요게 가파르기가 제일 가파를 때 화요일이랑 수요일 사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가는 이렇게 눈금이 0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있는 거잖아. 한 칸당 얼마였다? 한 칸당 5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한 칸당 4였죠. 그런데 이 나는 이 부분을 확대했다 생각하면 되고, 이렇게 물결선 그렸죠. 요 밑부분은 우리가 생략을 하겠다. 그래프가 요 들어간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생략을 하겠다. 물결선 부분을 줄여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변화폭을 두드러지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화요일에서 수요일이 제일 많이 증가하는데 여기는 비슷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더 가파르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눈금의 크기도 다르게 만들겠죠. 한 칸당 하나로 만들고 얘는 한 칸당 4개니까 4배로 확대시킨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이렇게 쭉 증가했죠. 증가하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런 선분이면은 증가한 거고, 이런 직선이면은 일정한 거고, 반대편 요렇게 요렇게 되면은 감소하는 겁니다. 그렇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1번부터 같이 볼게요. 예제 1번, 지훈이네 동네에 비가 내린 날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5월에 비가 내린 날수는 며칠입니까? 5월에 여기 한 칸당 얼마였죠? 1이죠? 5, 6, 7, 8. 8일 동안 비가 내렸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고, 비가 내린 날수가 가장 적은 때는 제일 낮은 부분 있죠? 몇 월입니까? 3월이다. 가로가 몇 월인지 세로가 며칠인지 며칠이 있었는지 그렇게 파악하는 거죠. 다음 페이지 먼저 풀어주세요. 자, 1번, 2번. 어느 전자제품 판매점의 텔레비전 판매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자. 텔레비전 판매량이 가장 많은 월은 11월이겠죠. 제일 많네요. 11월.
텔레비전 판매량이 전월에 비해서 적어진 거. 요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게 증가하는 거고 반대편 오른쪽 밑으로 내려오는 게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10월 달입니다. 됐죠? 3번, 4번. 어느 날 마당의 온도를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온도의 변화가 가장 많은 때는 몇 시와 몇 시 사이인가? 이 가파르기가 제일 높은 게 언제냐면은 8시부터 10시 사이가 제일 가파르죠. 16에서 22까지 증가했네요. 그래서 오전 8시와 오전 10시 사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되겠고, 온도의 변화가 가장 적은 때는 요거 몇 칸 내려왔죠? 한 칸, 두 칸 내려왔죠? 그래서 오후 2시에서 오후 4시 이렇게 되겠죠. 됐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꺾은선 그래프 그리기. 조금 전까지는 그려진 그래프 가지고 이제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하였고, 이제는 주어진 이 조사를 한 내용 가지고 가로 세로를 어떻게 나타낼 건지 결정을 하고 그래프를 직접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꺾은선 그래프를 그리려면은 가로에 무엇을 쓸지 세로를 무엇을 쓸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눈금의 한 칸의 크기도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가장 작은 거랑 가장 큰 거 나타낼 수 있도록 그 구간을 정해야 되겠죠. 정하고 가로랑 세로 눈금이 만나는 자리에 점을 찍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어줍니다. 그리고 요 위에 있죠. 항상 제목을 써줍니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날짜 3일에 양파 키가 3cm, 4일에 5cm, 5일에 8cm, 6일에 12cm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요거 5일에서 6일 사이가 제일 많이 올라갔다. 뭐 요렇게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예제 1번. 어느 공장의 불량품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를 보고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가로에 날짜를 나타낸다면은 세로에는 무엇을 나타내야 되냐? 불량품의 개수입니다. 불량품의 수. 불량품의 수를 나타내야 되고, 세로 눈금은 한 칸을 몇 개로 하면 좋습니까? 세로 눈금은 7개, 3개, 6개, 10개니까 한 칸씩 하면 되겠죠. 한 개. 그래서 완성을 해보자. 자, 그래서 첫째 날은 7개, 둘째 날은 3개, 셋째 날은 6개, 넷째 날은 10개, 그 다음은 13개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풀어주세요.
1에서 4. 어느 지역의 최고 기온을 조사하여 나타낸 표를 보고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가로의 날짜를 나타낸다면은 세로에는 무엇을 나타내야 하냐? 기온을 나타내야 되겠죠. 그래서 기온을 나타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세로 눈금 한 칸을 얼마로 하면 좋을까? 얼마로 하면 좋을까요? 1도로 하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1도로 해도 괜찮고 2도로 괜찮은데 1도씨로 해도 괜찮습니다. 물결선을 어디와 어디 사이 넣어도 좋냐? 그래서 여기 20에서 0 있죠. 여기 넣어도 괜찮겠죠. 그 밑에 온도가 없으니까. 그래서 0도씨에서 20도씨 사이에 넣을 수가 있다. 자, 요만큼이 4번은 5만큼 차이 나고 5만큼 차이 날 거니까 30이고 35가 되겠죠. 그리고 1일, 2일, 3일, 4일, 5일이 될 거고, 1일에는 28도였죠. 5, 6, 7, 8 여기에 찍어야 되고, 그 다음은 30에 찍어야 되고, 그 다음은 24에 찍어야 되고, 그 다음은 31에 찍어야 되고, 그 다음은 32에 찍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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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의 뭘 조사한 거다? 최고 기온을 조사한 거다. 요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꺾은선 그래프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국어 수행평가 점수랑 수학 수행평가 점수를 비교를 하는데 둘 다 높아지고 있죠. 그런 거는 이제 똑같은 내용이고, 수학이 막 더 가파르게 오르고 최고점이 더 높네요. 수학이. 수행평가의 점수의 변화가 더 심한 과목은 수학이다. 더 가파른 선이 있죠. 이렇게 제일 많이 올라간 달이 11월에서 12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1번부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번 주 유린의 학교와 보검이네 학교 누리집 방문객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유린의 학교 누리집 방문객 수의 변화가 가장 많을 때는 무슨 요일과 무슨 요일 사이냐? 가장 많을 때는 월요일이랑 화요일 사이가 가파르게 증가했죠. 월요일이랑 화요일 사이가 되겠습니다. 유린의 학교 누리집 방문객 수는 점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많아지고 있고 보검이네 집은 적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겠죠. 다음 페이지 먼저 풀어주세요. 1에서 4. 성현이와 아린이의 수영대회 기록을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성현이의 수영대회 기록은 어떻게 변하고 있냐? 점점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 기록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빨라지고 있다. 그렇고 성현이의 기록이 전 대회에 비해서 가장 빨라진, 가장 가파른 대회가 3차 대회죠. 2차에서 3차 바뀔 때. 3번 아린이의 수영 대회 기록을 조사하여 꺾은선 그래프를 보고 설명한 말입니다. 틀린 것은 아린이의 기록은 17에서 28 사이에 있는 거 맞죠? 2차 대회 때 3차 대회 때 비해서 느려졌다. 틀렸죠? 3차 대회 때가 더 빨라졌죠. 니은이 틀렸고, 아린이의 기록이 성현이의 기록에 비해 변화가 심하다. 변화가 제일 심했던 걸 보면은 3, 4차가 좀 많이 심하죠. 그리고 증가했다가 감소했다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니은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5차 대회를 한다면은 성현이 기록은 어떻게 될 거냐? 더 빨라질 것 같죠. 더 빨라질 것이다. 그런데 아린이는 알 수가 없죠. 오락가락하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113쪽까지만 하고 복습책 숙제를 이렇게 할게요. 복습책을 몇 페이지까지 푸냐 하면은 52페이지까지 풀어주세요. 48쪽부터 52, 복습책 48쪽부터 52쪽까지 이렇게 해주세요.